네, 안녕하세요. 비상입니다. 천십사 회 네 번째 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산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하고 다른 사람이 통화하는 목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갑자기 낚시 얘기를 하고 있, 있고요. 그러면 통화가 끝나고서 저한, 저한테 오늘 배낚시 가자고 하고 제가 낚시 비용이 얼마냐 하니까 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시간을 보니까 아침도 아니고 오후인데 몇 시간 못 할 건데 구만 원이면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서 빨리 가야 되니까 준비를 하자고 해요. 그리고 보니까 제가 배 위에 있는데 육지로 가려고 그 수영장에 있는 그 파란색 킥보드 같은 게 있어요. 스티로폼 같이 생겨가지고 그거를 일단 바다에 던지고서 제가 배 위에서 점프와, 점프를 해서 그걸 잡고서 수영을 해서 육지로 건너갑니다. 근데 제가 있는 곳이 바닷가 근처에 마침 있어요. 그래서 어, 배는 바, 바로 탈 수 있는데 낚시 준비를 안 해와서 집에 가서 낚싯대하고 장갑 이런 걸 챙겨와야겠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시간이 없어서 어떻게 하지? 하니까 꿈에서는 아, 순간이동해서 오면 되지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선 비싸다고 하는 건 당번인데 낚시가 비싸다면 이십육이 당번이겠지만 제 느낌으로는 구만 원이 비싸다라고 해서 구 번이, 구 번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목소리, 통화, 통화하는 목소리가 구 번이라서, 그리고 수영을 갑자기 해요. 삼십팔 번 들어왔고요. 스티로폼 킥보드 삼십칠 번, 삼칠삼팔이 일단 들어오고요. 순간 이동하자. 이게 이 끝으로 잘 나옵니다. 이 끝. 이번 주 이 끝 필출이라겠죠. 한 시간은 일 번. 이 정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있는 숙소에 있는 방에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다 이불 덮고 자고 있어요. 그 친구가 저를 보고 아, 거기 사람 자고 있으니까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장면이 바뀌어서 제가 어, 의자에 앉아가지고 잡지를 보고 있는데 웬 여자가 들어오는 담배 한 개피를 들고 있어요. 그 화장실로 들어가면서 들어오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어떤 남자가 제 옆으로 오는데 화장실에서 그 여자가 무슨 신음소리 같은 걸 내고 남자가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제가 들어오지 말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화장실에 있고 뭐 샤워를 하는 것 같-, 같긴 한데 휴대폰을 세탁기 옆에 세워놔요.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 그럼 제가 받지도 않았는데 자, 자동으로 통화 소리가 들려요. 여자 목소리가 들리고 남편하고 싸웠다고 합니다.
우선 여기서는 자꾸 휴대폰으로 통화, 통화하는 소리, 통화하는 게 이십삼 번이 사십이 번 잘 나오고요. 목소리 공구 번이죠. 구 번이 계속 반복이 되네요. 그리고 싸우다 십오 번, 그리고 남자 이십일 번 정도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에 나오는데 티비에 방송이 나오고요. 어떤 남자가 뭐 요리를 잘한다고 해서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이 야구 선수 출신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어, 저 사람 뭐 본 적이 없는데 누구지? 라고 하는데 뭐 한화이글스 팀에서 이 군에서 선수를 잠깐 했다고 하고 실제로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이제 촬영을 하는데 과연 한화 김태균 선수가 알아보는지 못 알아보는지 촬영을 해요. 그 남자가 혼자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데 난쟁이입니다. 근데 다른 야구 선수들은 이 사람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고 김태균이 드디어 오는데 방송에서 하는 말이 김태균이 알려진 것과 다르게 성격이 나쁘다라는 말이 들리고요. 그 남자를 아는 것 같아요. 그걸 부르더니 난쟁이기 때문에 키가 작으니까 남자를 잡고 위로 들었다 놓고 장난을 칩니다. 여기서 지난주도 난쟁이가 나왔는데 이십 번대 당번 몰림으로 나왔죠. 삼십 번대하고. 그리고 이번 주에도 지난주와 패턴이 비슷하겠다. 강세 구간이 있고 당번이 몰리겠다. 그리고 제 꿈에 난쟁이가 나오면은 지난주도 이십일, 사십일이 나왔는데 일 끝이 잘 나옵니다. 이번 주도 일 끝. 우선 제 프로필 일 번이 있고요. 남자가 친절하다 이십일 번 또 들어왔죠. 그리고 한화 이글스 독수리 사십일 번입니다. 이것도 이월수고요. 김태균 나이 사십일 번이고요. 지난주도 홍성흔 프로필에서 생일수와 등번호가 나왔는데 이번 주도 프로필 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겠고요. 등번호 오십이 번은 로또 번호에 없죠. 반대로 뒤집히면 오하고 이인지 아니면 뒤집으면 이십오인지도 봐야 됩니다. 이십오 번. 여기 패턴 꿈이 암시가 들어온 것 같아요. 장난치다 삼십사 번도 이월수고요. 다음으로 제가 봉고차를 렌트를 한 듯해요. 주차장에 봉고차가 보이고 그 뒤에 제가 차를 세워놓고서 봉고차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일자로 주차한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주차를 해놓고 차키를 찾으니까 차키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상하다 어디 갔지 하고서 주머니를 뒤지니까 열쇠 꾸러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따가 이, 이걸 타고서 점심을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서 식당을 가야 하는데 제가 봉고차를 운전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주차하기 편한 곳으로 식당을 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열쇠 꾸러미를 주머니에 넣고서 길을 걸어가요. 근데 뒤에 여학생들이 이야기를 하면 따라오고 있고, 근데 길이 좁아가지고 저는 오른쪽에 붙어가고 있는데 그런 시-, 상가 식당 같은데 나무로 된 그 턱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있고 위에 보니까 이제 그 나무로 된 팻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글로 지나가면은 머리가 달 것 같아갖고 여, 여학생들이 지나간 다음에 뒤를 따라갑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열쇠 꾸러미 칠 끝은 볼 필요성이 있는데 다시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넣으면 약한데 일단 보, 보인 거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봉고차 렌트 십사 번, 그리고 대각으로 주차하다 대각선으로 연번이 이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 아니고 침대에 누워 제가 자고 있는데 방에 두, 두 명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몸을 뒤척이다가 벽 쪽에서 자고 있었는데 옆 사람과 벽 사이에 몸이 끼어, 끼어서 답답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일어나가지고 다른 자리로 가겠다고 일어나요. 그 다음에 제가 알몸으로 거울을 보면서 포즈를 잡습니다. 근데 침대에 여자가 눈을 갑자기 뜨는데 전 직장에서 일하던 그 여직원이에요. 지난번에 그 카페에서 왔던 여직원이고 제가 황급히 옷으로 성기를 가립니다. 뜬금없이 제가 그 여, 여직원을 보고 결혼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침대에 누우려고 보니까 아까 침대가 세 개가 붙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다시 띄엄띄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술집이 보이는데 제가 소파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다리를 소파 위로 올리니까 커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주워가지고 커버를 씌우고 옆 테이블에 아주머니 네 명이 앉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대학생들 오는 술집인데 왜 아주머니들이 왔을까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그리고 제 지인이 남학생들이 오고서 사람이 더 많이 온다고 해서 테이블을 두 개를 붙이려고 옆 테이블 끌어가지고 붙이고 있어요. 의자도 갖다 놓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연번 암시가 들어오면 테이블을 붙이다. 연번이죠. 그리고 침대가 떨어져 있다. 띄엄띄엄 떨어져 있다. 칸뜨기 패턴. 지난주도 마지막 꿈에 여자가 맨발로 콩콩콩 뛰어서 칸뜨기 패턴이 나왔습니다. 삼십이와 삼십사, 삼십육 이렇게 한 칸뜨기 패턴 나왔고요. 이번 주도 비슷한 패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소파에 있으면은 연번이 잘 나오고요. 그래서 요, 요것도 패턴 꿈 같고, 십삼 번은 제외로 들어갔고, 뜬금없는 결혼하죠. 이십오 번 오코스 중에 이십오가 나올지, 그리고 삼십팔 번이 중복으로 많이 잡히네요. 그리고 대학교이고 제가 이 층 복도에 서 있는데 일 층 로비가 보이는데 어떤 남자가 담배를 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남자가 오더니 아, 여기 담배 피면 안 된다고 나가서 피자고 데리고 나가요. 근데 또, 다, 또 다른 아저씨 두 명이 와가지고 통화를 하면서 또 담배를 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고서 실내에서는 금연이다 라고 해도 못 들은 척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저씨 경찰에 신고할게요 하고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을 보니까 밤 열두 시 오십삼 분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시간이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신고를 하는데 제가 잘못 걸은 것 같아요. 남자가 봤더니 갑자기 예산 때문에 그러냐, 보조금이 사백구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거는 유리과장하고 상의하라고 하고 그나저나 일일이로 전화하는 기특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일이가 경찰 번호가 아니라 어떤 그 관공서 공무원 기관 같아요. 거기 담당 실장 단축 번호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공무원이고 전화 받은 사람이 담당, 예산 담당 실장 같은데 어떻게 자기한테 일일이로 전화할 생각을 했는지 기특하다고 이야기를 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제가 죄송하다고 전화를 끊습니다. 여기서는 담배 피다 이십일 번, 어떤 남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이 중복으로 들어오고 있고 경찰에 신고한다 이십이 번 계속 들어오죠. 그리고 일일이 십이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통화하다 이십삼 번이나 사십이 번 잘 나오고요. 잘 나오는데 공무원, 관공서 사십이 번입니다. 그리고 돈 얘기, <clears throat> 보조금 얘기 삼십육 번이고요. 이월수가 자꾸 들어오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꿈이 좀 긴데 정리를 해보면 일단 이월수는 있다고 잡히고, 다만 이제 또 번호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십일, 이십이, 삼십사, 삼십육, 사십일 계속 나오는데 다 나오진 않을 것 같고 한 수 정도 일단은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좀 강해 보이는 수는 이십일이나 이십이, 삼십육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콜조수는 필출로 보이고요. 제가 압축한 숫자 중에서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거는 이 번이나 삼십삼 번이나 사십이 번 보고 있습니다. 소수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번이 중복되죠. 이 번하고 십칠 번, 이구, 삼칠, 사십일 번 계속 들어오는데 이거는 솔직히 강하진 않고 지켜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번 주변수인 이웃수도 한두 수 정도는 보셔야 되는데 여기도 이십일과 이십이가 포함되어 있고 결혼하자 이십오 번, 그 다음에 뭐 삼십칠 번 칠끝수죠. 사십이 번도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많이 잡혀요 일단은. 그 다음 제 프로필, 지난주에 안 나와가지고 이번 주 나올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배고프다고 했고 제 풀 강조하는 꿈이 많았습니다. 일단 양력으로 보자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십 번하고 사십사가 좀 약해 보이긴 합니다. 그럼 남은 거는 일 번밖에 없는데 일 번이 과연 나와줄지 지켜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팔 주 미출 구간 육, 칠, 십삼, 십사 중에서 칠 번은 약하게, 칠 번, 십삼 번 약하게 들어왔고 나와준다면 육하고 십사 번 둘 중에 하나인데 둘 다 안 나올 수는 있는데 일단은 보험수로 챙겨가 보겠습니다. 전 십사 번은 좀 더 좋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끝수를 보시면은 일 끝은 제 프로필이죠. 일 번. 일 번이 들어왔고요. 근데 나머지 번호도 이십일 번도 이월수고 삼십일, 사십일도 들어왔어요. 근데 연속으로 삼 주간 나왔기 때문에 두 수 이상은 어려워 보인다. 나온다면 한 수 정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끝은 이번 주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고 가져가겠습니다. 이동하다, 이 끝 제 꿈의 순간이동, 이동하다, 이 끝 잘 나옵니다. 나온다면은 아, 십이 번이 주중에 들어와 좀 애매하긴 하고 삼십이는 아닌 것 같고 나온다면은 이, 이 사이 중에서 보겠습니다. 자, 삼 끝이 사 주 미출 중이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삼십삼 번 정도 말고는 솔직히 강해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사 끝은 이번 주 전멸 가능합니다. 꿈에 뭐 잡히긴 하는데 이사, 삼사, 사사 이런 게 나오긴 했는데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더 보겠습니다. 오 끝은 제가 화를 내서 한 수 정도는 가져가야 되지 않나 라고 싶고, 나온다면 십오, 이십오 중에서 보고 있고, 육 끝도 한 수는, 한 수는 봐야 되는데 육 번이나 삼십육 번 이월수죠. 보겠습니다. 칠 끝도 칠 주 미출 중이라 이번 주부터는 무조건 보험수로라도 몇 게임에는 넣어, 넣으셔야 되는데, 일단 꿈에 들어온 수는 십칠하고 삼십칠 두 개 있고요. 칠하고 이십칠은 제외로 들어왔죠. 그래서 두 수 중에 나올지 몇 게임이라도 챙겨가 보겠습니다. 팔 끝수도 나오면 한 수다 라고 보여지고요. 삼십팔 번 보고 있고, 구 끝수는 이번 수, 이번 주 무조건 필출이다. 무조건 한 수는 나오고 두 수도 가능하다. 너무 많이 잡힙니다. 구 번도 잡히고요. 구도 삼십구 번 식당 있고요. 이십구 번도 들어왔고요. 십구 번 꿈은 첫 꿈에 들어 있었죠. 제가 지난, 지난번부터 강조했던 소방관이다 꿈. 무조건 구 끝은 저는 다 일단 넣어볼 생각입니다. 영끝수도 전멸이 가능합니다. 나와야 한 수인데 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 보통 보면은 동끝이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보보를 제외한 당첨번호가 총 여섯 수이고 이 중에 동끝수가 붙어 있으면은 총 평균 끝수는 다섯 개의 끝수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총 열 개의 끝수 중에 다섯 개의 끝수만 나오고 나머지 다섯 개의 끝수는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가 이번 주 강한 끝수를 추려보면은 이 끝수, 오 끝수, 육 끝수, 구 끝수. 만약에 칠 끝이나 일 끝을 둘 중에 하나를 넣게 된다면은 벌써 여섯 개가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나머지 네 개의 끝수는 나올 수가 없는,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 제 꿈을 정리를 해보면 중복수 정리를 보-, 보시면은 일 번 같은 경우 안 봤었는데 <clears throat> 제 프로필과 겹치죠. 계속 일 번 꿈이 들어와요. 할머니 나오시고 할아버지 나오고 제가 배고프다고 하고 담배 한 개 할아버지 요런 꿈 나, 나와서 단번 때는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이 번도 몇 주 동안 계속 강하게 들어오는데 지난주 이십이 번 같은 번호, 번호입니다. 예전부터 들어왔는데 안, 안 나오고 있어요. 이번 주 이 번도 유심히 볼 필요성이 있고요. 계속 꾸준하게 이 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 번은 좀 애매하고요. 사 번은 사 층 불 꺼졌는데 제가 낙지를 잡아가지고 일단 보류 중이고, 오 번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육 번은 가능은 한데 딱히 강해 보이진 않, 않습니다만 일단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 칠 번하고 팔 번은 약하게 들어오고요. 구 번이 갑자기 뜬금없이 강하게 들어오네요. 목소리가 들리고 구만 원 비싸다. 소리, 그 다음 갯벌에 있는 구멍, 구두 요런 거 구 번인데 어떻게 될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은 그 이상 안 들어오고 있고요. 십일 번도 일단 이 정도밖에 없고요. 십이 번이 뜬금없이 일일이 이런 거 잘 나오는데 주중에 들어옵니다. 근데 보통은 첫 꿈에 안 들어오고 주중에 들어오면은 강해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십삼 번도 약, 약세로 들어왔고요. 십사 번은 첫 꿈에 주초에 양말 꿈이 있었고, 봉고차. 근데 렌트를 해가지고 이게 제가 산 것도 아니고 렌트한 차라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 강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화내다 십오 번. 야구선수가 이번 주에 많이 나오죠. 싸우다 가능해 보이고요. 십육 번은 시험지가 많이 쌓이면 약하, 약하죠. 십칠 번이 좀 애매한데 칠끝수가 송어, 비석, 소고기가 얼려있고 이불 뭐 이런 꿈들이 있는데 일단은 가볍게 보겠습니다. 칠끝수 중요하기 때문에. 십팔 번이 제가 엘리베이터에 내린 층수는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약하게 보고 있고요.
십구 번도 아, 이게 첫 꿈에 전기 작업했지만은 훔쳐본 일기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십 번도 조금 강해 보이진 않고 강세 구간이 여기 같아요. 지난주 이월수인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계속 들어옵니다. 강하게. 그리고 이십삼 번도 들어오긴 하는데 강약이 반복되고요. 이십오 번의 경우에도 오크수가 나온다면 가능해 보입니다. 사세로 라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은 제외로 들어왔고 이십구 구수인 이십구 번 김태균 프로필과 사진 찍는 꿈이 있었죠. 그리고 삼십삼 번을 제가 강하게 봤는데 그 이후에는 꿈이 딱히 꿈이 안 들어와요. 그리고 삼십사 번도 저는 제외 같은데 계속 들어옵니다. 일단 지켜볼게요. 그 다음에 삼십육 번 할머니께서 돈을 아껴 써라. 삼십육 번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삼십육, 칠, 팔, 구 이 구간이 계속 강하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칠 구수 삼십칠 번 전에 적, 그 전에 마약 주사 안 나왔죠. 삼십팔 번 뜬금없이 다시 들어와요. 주차장 수영하고 냉장고, 침대, 뭐 테이블 보이고요. 식당 꿈이 지난주부터 계속 강조가 되었죠. 그 다음에 사십 번은 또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십 번대가 나온다면 제가 보기에는 사십, 사십이 번이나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또는 사십사 번까지 이 정도 같습니다.